반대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주호영이 아니고 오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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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훈 화이팅!
반인권적인
세 번 부르고 화이팅 한번 하고 딱 절도 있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도 못하다가 이렇게 모여서 하고 싶은 말 하니까 속이 시원하죠? 이게 얼마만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여러분 자랑스러웠습니까?
인정해주고
문재인 대통령이 자랑스럽습니까? 부끄럽고 부끄럽지요? 이번 선거 왜 합니까?
나와 다른 사람을
서울 부산 선거 왜 합니까? 부끄럽게도 우리나라 제일, 제이 도시의 시장들이 성추행으로 죽고 재판받고 이래서 하게 되는 거죠.
어깨를
팔백몇 억이 그 민주당 소속 두 사람 때문에 국민 혈세가 낭비되죠.
눈물 짓는
그런데 선관위는 왜 이번 선거 뭐 때문에 하는지 묻는 것을 막고 있습니까?
나의 등을
오늘부터 우리 당원들은 무엇 때문에 선거합니까를 시민에게 합법적으로 물을 수 있죠. 여러분 주위에 왜 이 선거가 있게 되는지를 낱낱이 알려주십시오.
진정한
잘못했으면 사과하고 고쳐야 합니다.
자랑스러운
여러분 박원순 시장 같이 모시던 사람들, 민주당 사람들 박원순이 뭐 잘못했냐고 어제까지도 난리치고 있죠.
이런 서울시민만도
그리고 피해 호소인이라고 하던 사람들을 선대본부에 다 넣어서 이 차 가해하고 있죠.
그런 차별받은
용서할 수 있습니까?
서울시장
오거돈 시장은 작년에 어떻게든 국회의원 선거 넘겨보려고 감추고 감추다가 선거 지나서 밝혀졌습니다마는 이번에 또 선거 후로 재판을 아무런 이유 없이 미루어서 치부가 드러나는 것을 막고 있지요.
서울시장 서울시를
문재인 대통령은 당대표 시절에 자기 당 잘못으로 재보궐선거를 하게 되면 후보를 내지 않겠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당원들의 선택이라고 맡기고 후보를 내서 이렇게 뽑아달라고 할 염치가 있습니까?
가장 많은 빚더미에 올려놓은 오세훈 후보입니다.
염치 없죠?
얼마나
민주당 정권 지난 사 년, 박원순 시장 지난 구 년 우리나라 잘 됐습니까?
역대
서울시 잘 됐습니까?
서울시를
공정과 정의는 다 무너졌습니다.
빚더미에 올려놓은
울산시장 선거 사건, 청와대 여덟 개 부서가 관계해서 대통령 친구를 시장 만드는 데 동원이 됐는데 수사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몸통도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세금 먹는 서울시장 오세훈 전직 서울시장을 또다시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조국, 추미애 장관, 여러분 장관 자격 되는, 되는 사람들이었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온갖 궤변으로 정의를 짓밟고 검찰을 짓밟은 사람들이 이 정권의 법무부 장관 한 거 용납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서울 아파트 값은 다락같이 올라서 전세 대란 일으켜놓고 이제 또 공시지가 십구 점 구 퍼센트나 올려서 집 하나 가지고 있는 멀쩡한 사람들도 재산세를 못 내서 집을 팔아야 될 그런 지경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실패한 오세훈 공산론자 아이들 밥그릇
우리 당이 이번에 얼마나 재산세와 종부세가 올랐는지를 아파트별로 선거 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별하는 결코
여러분, 서울 시민들이 조세 저항, 공시지가 개정운동 벌이시는 거 아시죠?
에게 맡겨서는
주위에 전부 당신은 이번에 세금 얼마 내게 되는지 물어보시고 왜 이렇게 됐는지 물어보시고 이 정권이 더 이상 서울시정을 펴고 우리나라 국정을 맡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계속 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첫날입니다. 건강한 선택 그리고
저기 들고 계시네요. LH 투기 의혹, 서민들은 분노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검찰의 수사를 맡겨서 전국에 몇 년간 개발 정보를 이용한 투기꾼들을 처벌해야 하는데 검찰 수사 막아놓고 사월 칠일 넘겨보려고 특검하자고 합니다. 특검 협상을 하는데 잘 동의를 하지 않아요. 왜냐? 특검에서 밝혀지는 것이 주로 민주당 소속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수도권의 지방자치단체장들, 광역기초의원들 대부분 민주당인데 개발정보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이 특검을 받은 것은 큰 실수라고 난리인데 혹 시간을 끌다가 이번 사월 칠일 이후에 특검 안 한다고 흐지부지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눈 부릅뜨고 반드시 특검해서 공직정보를 이용해서 투기한 사람들 색출 처벌해야 되겠죠?
우리 민주당 후보 장관 청문회 할 때 제가 생생히 기억합니다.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안 됐어요. 청문 보고서 채택할 거리도 안 된다고 우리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자료를 다 꺼내봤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제가 본 청문회 중에서도 이렇게 문제 많은 후보 처음 봤어요. 우리 지금 네거티브 거의 하지 않고 있죠? 없어서 안 하는 겁니까? 너무 많아서요. 민주당 후보들 서울 부산서 지금 오로지 하는 것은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네거티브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거 패색이 짙고 막판에 할 것 없으면 상대방 헐뜯는 것밖에 하지 않죠? 여러분 서울 시민들이 그런 근거 없는 네거티브에 넘어가실 분들이 아니죠? 그런데 사월 칠일은 공휴일이 아니어서 투표율이 낮으면 구청장 광역의원 대부분 민주당이기 때문에 저쪽만 투표율이 높고 우리가 투표율이 낮으면 큰일 나겠죠? 여러분 여기 나오시는 이 힘과 정을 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아는 분들 주위 분들에게 사월 칠일 또는 그 전에 사전투표를 해서 반드시 서울시장 바꾸고 부산시장 바꿔야 된다고 최선을 다해 주시겠죠?
반대한다고 제가 막
일 년여 남은 서울시장 자리 처음 해보는 사람은 업무 파악하다가 다 지나갑니다. 우리 오세훈 후보는 바로 취임하면 바로 다음 날로부터 쾌도 남마로 서울의 밀린 시정 잘못된 거 다 바로 고칠 수 있는 후보가 맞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서울 시민들에게 이렇게 망쳐놓은 국정 서울시정 바로잡을 후보가 국민의힘의 오세훈 후보밖에 없다고 시간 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선거운동 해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오세훈 세 번 연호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시작! 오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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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